자, 오늘 엉아가 가져온 건 아키에이지워와 리니지에 대한 얘기야. 엉아의 목소리가 약간 좀 이상하다고 해도 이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목감기에 걸렸어. 뭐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택진이 형과 재경이 형 사이가 좋은 줄 알고 있었잖아. 그런데 이번에 NC에서 아키에이지워에 대한 고소를 날렸단 말이지. 빵!
약속되었던 신념은 깨어졌고 부정한 탐욕은 이 세계를 반으로 갈라놓았다.
왠지 이런 일이 생기니까 이 트레일러의 내용이 막 이해가 되는 것 같지 않아?
다시 되찾을 것이다.
리니지의 아버지가 만든 아키에이지 워. 근데 이렇게 따지고 보면 원래 리니지는 송재경 씨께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처음 리니지가 재경이 형이 만들고 택진이 형이 인수를 한 거거든. 이렇게 따지고 보면 리니지는 재경이 형께 아닌가. 하지만 그건 완전 옛날의 리니지고 지금은 도박판 리니지잖아. 그리고 이 아키에이지워는 도박판 리니지를 완전히 따라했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성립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리고 택진이 형과 재경이 형의 기싸움은 예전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거. 우선 서로의 생각이 틀렸으니까 서로 나눠졌을 거 아니야. 그러다가 몇 년 전에 모바일 게임으로 한판 붙게 되지. NC에서 나온 리니지2M, 엑셀게임즈의 달빛 조각사, 이렇게 택진이 형과 재경이 형의 한판 승부. 하지만 친구들도 다 알고 있겠지만 결과가 어떻게 됐어? 더 많은 도박을 요구하는 리니지2M이 이겨버리잖아. 이때 우리의 재경이 형은 많은 생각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돼. 그렇게 우리의 택진이 형은 몇백억씩 수당을 챙기게 되고 우리의 재경이 형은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
우리는 갈라진 세계의 대가를 치르고 있다.
그리곤 카카오 게임즈와 다시 공략을 하게 되는 거지. 아무리 유저들이 욕을 하고 비난을 해도 역시 도박이 돈이 된다. 그렇게 아키에이지 워를 출시를 했는데 따라하다 보니 너무 따라했네? 하지만 고소까지 할 줄은 몰랐을 거야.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그래 맞아. 리니지 like류의 게임은 많은데 왜 꼭 아키에이지 워를 고소를 했을까? 이건 엉아의 생각인데 물론 많이 비슷하게 만든 것도 맞아. 그리고 앞으로 나올 모든 게임들에 대한 경고이지 않을까?
어리석게도 내게 칼을 겨누고 도전하려 했지.
가뜩이나 요즘 NC가 이미지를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거든. 최첨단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인공지능을 최적화하고 이렇게 최첨단 기술로 만든 게 리니지라고 하는데 그걸 너무 똑같이 따라한 거야. 뭔가 자기네들만의 기술이라고 했는데 상처를 받게 되는 거지. 거기다 NC의 주식은 3분의 1 토막이 나고 원래는 혼자 다 헤쳐먹었던 구글 플레이 매출 1, 2, 3위를 오딘과 아키에이지워에 나눠줘 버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뒤로 물러설 수만은 없다는 거지.
TJ Kemp from NCSoft.
더 이상의 자비로움은 없으니 감히 신을 올려다보는 자에겐 파멸과 죽음만이 있을 것이다.
뭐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결과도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 굳이 NC 편을 드는 게 아니지만 여기서 무죄를 받게 되면 이 리니지 같은 게임이 활개를 더 칠 수가 있다는 점. 엉아가 아키에이지워 영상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잖아. 게임에서는 특허권이 심하게 작용을 하지 않는 것 같다고.
How would the fabric of simulated reality change our perceived world if we could tamper the arrangement of those particles?
만약에 게임에서도 특허를 심하게 규제하다 보면은 똑같은 게임의 이름만 다른 게임들은 덜 나오지 않을까. 뭐 어쨌든 결과가 상당히 궁금해진다는 거.
This very idea is what sparked Project M.
그러니 앞으로의 결과가 궁금하다면 엉아TV 꼴리면 구독하든가.